안녕하세요. 매직테이너 하재용입니다. 오늘 저는 망원동을 갈 겁니다. 저는 망원동 합정에 왔습니다. 와, 요즘 날씨가 정말 더워졌어요. 오. 이곳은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조용한 카페들이 많아요. 특히 각 카페마다 그리고 맛집마다 본인들이 갖고 있는 개성이 되게 뚜렷한데 이곳은 엄청나게 예쁜 곳입니다. 이 카페는 유럽의 느낌과 중동의 느낌이 굉장히 복합적으로 섞여 있는 되게 재밌는 카페예요. 근데 파는 메뉴는 또 파리에서 드실 수 있는 프랑스식 디저트나 그런 브런치를 많이 판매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갈레트. 갈레트는 프랑스에서 먹는 요리인데요. 치즈랑 계란이랑 버섯, 베이컨 이런 식으로 있어요. 갈레트 전문점에서는 원하는 것들을 직접 선택한 재료로 요리를 만들어주는 그런 게 많습니다. 자, 갈레트가 막 엄청난 소스가 들어가는 음식은 아니거든요. 계란의 담백함이랑 베이컨의 짭짜름함, 그리고 여긴 특히나 바질 향이 되게 좋아요. 이 바질이 심심할 수 있는 맛을 딱 잡아주고 있어요.
복숭아에이드. 이 복숭아에이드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여름에 먹기 너무 좋다. 여러분이 아마 생각하시는 딱 그 맛인데 거기서 복숭아 향이 생각보다 더 진하고 안에 씹히는 게 좀 많습니다. 원래 프렌치 토스트가 이렇게 네모난 식빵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본인들만의 시그니처라고 하더라고요. 이 프렌치 토스트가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낸 게 아마 빵 위에 한 번 더 튀김옷을 입혀서 튀긴 것 같아요. 완전 포스라지는데? 대박. 계란 푸딩이 들어있는 듯한 그런 식감을 갖고 있는데 또 끝에는 또 빵의 식감이 있어요. 이 구운 바나나를 한번 얹어서 먹어볼게요. Caramelizing해서 구운 바나나랑 프렌치 토스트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청포도랑 오렌지 주셨는데 제 생각에는 바나나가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번엔 오렌지도 잘 어울리긴 합니다. 물론 이 바나나와 오렌지와 프렌치 토스트를 함께 곁들이면 그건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바로 금상첨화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곳은요, 진짜 분위기가 너무 예뻐서 물만 팔아도 와도 될 정도의 정말 예쁜 분위기입니다. 이 스테인드 글라스 창가와 그리고 햇빛이 싹 들어오는 그 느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여기 꼭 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맛있게 먹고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망원동, 이 동네에는요 굉장히 많은 예술을 하시는 아티스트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굉장히 독특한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댄스 스튜디오. 마술에도 댄스와 움직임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저의 새로운 마술의 안무를 한 번 더 제작하러 위댄스 스튜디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 위플렉스 댄스 스튜디오에서 제 마술이 훨씬 더 풍성해지고 고급스러워지고 멋있어질 수 있게 안무 상담과 연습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하고 계신 분들의 열기가 진짜 뛰어난 이곳입니다. 엄청 뜨겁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멋진 분들과 함께 신기한 마술을 제가 좀 선보여드려보려고 할 텐데, 머릿속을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제일 화려한 머리를 갖고 계신 우리 멋진 분, 트럼프 카드 아시죠? 포커 카드.
네.
카드 총 59장 있습니다. 뭐 빨간색 카드, 검정색 카드, 하트, 다이아, 뭐 클로버, 스페이드 이런 카드들이 있는데, 머릿속으로요, 아무 카드 한 장만 생각해 주세요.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머릿속으로. 말하지 마시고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생각만 해주세요. 하셨나요?
네.
절대 바꾸시면 안 됩니다. 생각하셨죠?
네.
제가 텔레파시, 독심술을 이용해서 생각하신 카드를 한번 맞춰보도록 할 텐데요. 자, 사전에 저랑 짜거나 합의한 적 없으시죠?
네.
네. 좋아요. 자, 웃으시는 걸 보니까 왠지 이 카드일 것 같네요. 자, 바꾸시면 안 됩니다. 이 카드입니다. 자, 카메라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하나, 둘, 셋과 동시에 생각하신 카드를 큰 소리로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네.
하나, 둘, 셋.
두 하트.
아, 비슷하지도 않네.
완전 다른.
가끔 이런 경우가 있긴 해요. 가끔 이런 경우가 있긴 한데, 저는 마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술로 카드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신기한 걸 보여드리죠. 이 오스페이드 주목해 주십시오. 자, 다 같이 거울에서 한번 봐볼까요? 정말 신기해요. 이 카메라를 잠깐만.
네.
좋아요. 이 오스페이드를 주목해 주십시오. 이 오스페이드가 생각하셨던 카드로 바뀌게 될 겁니다. 잘 보십시오. 천천히 신호를 주게 되면요, 놀랍게도 카드는 점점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되면요, 놀랍게도 카드, 셋. 자, 카드를 한번 확인해 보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재용이었습니다.